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찬송가 22장 만유의 주 앞에를 공부하겠는데요. 오른손은 멜로디만 치고요. 왼손은 기본 반주만을 이용해서 찬송가 반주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소리가 나는지 같이 들어보고 공부하게 해보겠습니다. 왼손 코드부터 익혀보겠는데요. 5개의 코드가 나옵니다. D 코드, B 마이너, G, A, E. 5개의 코드부터 먼저 익히겠습니다. 먼저 D 코드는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도, 시, 라를 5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레하고 파샵을 1번, 2번으로 칩니다. 자, D 코드, 라하고 레 파샵. 4분의 4박자이기 때문에 한마디에 4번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B 마이너는 레하고 파샵은 똑같은데 4번으로 C 칩니다. C 치고 레하고 파샵. B 마이너. G는 C는 똑같고요. 레하고 솔 칩니다. A는 라 치고 도샵과 미, E는 C 치고 미하고 솔샵. 코드 한 개 한 개를 잘 익히신 다음에 5개의 코드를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처음에 D, B 마이너, G, A, E.
코드가 나오면 바로바로 칠 수 있게 왼손 연습을 하신 다음에 멜로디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조표를 보면요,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 파하고 도 자리에 올림표가 있습니다. 파 칠 때, 도 칠 때는 검정 건반 치세요, 이 뜻입니다. 그거를 주의해서 악보를 봅니다. 처음에 레를 치고요. 그 다음에 파를 쳐야 되는데 파 칠 때 검정 건반 치기로 했죠. 그 다음에 다시 레, 그 다음에 라, 또 파를 쳐야 되죠. 검정 건반. 그 다음에 위에 한 옥타브 위에 레를 칩니다. 자, 멜로디 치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체력이 30번 정도는 되셔야 멜로디도 칠 수 있습니다. 다시요, 두 마디 레, 파샵, 레, 라, 파샵, 레, 둘, 셋. 두 마디씩 나눠서 할 테니까 두 마디 멜로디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 오른손 잘 되시면은 왼손 D코드 나왔죠? 하나, 그 다음 B 마이너 코드, D 코드, B 마이너. 양손 칩니다. 처음에 레부터 치고 그 다음에 파 올림표, 왼손 D 코드 칩니다. 자, 위에 레 치면서 B 마이너. 천천히 연습하시고 익숙해지면 연결합니다. 자, 정지 버튼 누르시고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감사를 드리고 4번 손가락으로 도 올림표 칩니다. 그 다음에 시, 라, 솔, 파 올림표, 미. 다시요. 도샵, 시, 라, 솔, 파샵, 미. 자, 오른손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요. 왼손 G 코드 나왔죠? 다음 A 코드, 자, 양손 칩니다. 도샵을 먼저 친 다음에 C랑 G 코드 같이 칩니다. 미 치면서 A 코드. 천천히 연습하시고요. 잘 되시면 연결해 봅니다. 그 다음 다 경배하면서 여기 하겠습니다. 미 1번으로 치고요. 파 올림표, 레, 시, 라, 솔 올림표 표시 있죠? 검정 건반. 그 다음에 미, 위에 미 치고 레. 자, 여기까지요. 미, 파샵, 레, 시, 라, 솔샵, 미, 미, 레. 자, 오른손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 다섯 번째 마디 왼손 D 코드와 B 마이너 코드가 한 마디에 두 개의 코드가 나왔습니다. 이럴 때는 두 박자씩 칩니다. D 코드 두 박자, B 마이너 두 박자. D 코드 하나, 둘, B 마이너 하나, 둘. 그 다음에 E 코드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시요. D, B 마이너, E 코드. 양손 칩니다. 오른손 미를 먼저 친 다음에 파샵과 D 코드. 자, C 치면서 B 마이너, 솔샵 치면서 E 연결하면요. 자, 그 다음에 부르세 도샵 3번 C, 그 다음에 라. 여기까지 합니다. 도샵 C, 라. 왼손은요, A하고 E 한마디에 두 개의 코드 나왔습니다. A 두 박자, E 두 박자, 다시 A, A, E, A. 양손 칩니다. 도시 합치면서 A, C 치면서 E, 라 치면서 A. 연결합니다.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중간에 틀리지 않도록 연결해 보세요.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어떻게 악보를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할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삽으로 찬송가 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